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사 단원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칠십사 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볼까요를 알아봅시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볼까요? 우리가 비의 성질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비의 성질은 무엇이었나요? 네, 비의 전항과 후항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또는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비의 전항과 후항에 대신 영이 아닌 같은 수여야 됩니다. 영이 아닌 같은 수를 첫 번째는 곱하여도, 두 번째 나누어도 비율이 같다. 이렇게 여러분도 똑같이 정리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분수로 나타난 비 또는 소수로 나타낸 비를 자연수의 비, 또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꿔봅시다. 일 번, 준기가 환경학자 직업 체험으로 비누를 만들기 위해 물과 폐식용유를 섞고 있습니다. 물의 양과 폐식용유의 양의 비를 간단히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물 일 점 사 리터와 폐식용유 육 점 삼 리터가 필요해. 자, 동그라미. 비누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폐식용유 양의 비를 구해보세요. 비는 몇 대 몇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죠? 뭐뭐에 대한이라는 게 없으면 앞에 있는 게 비교하는 양, 뒤에 있는 게 기준양 순서대로 써주면 됩니다. 물의 양이 일 점 사 대 폐식용유 육 점 삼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네, 소수의 비가 됐네요. 자, 두 번째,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고 나타낸 방법을 말해보세요. 자, 일 점 사 대 육 점 삼을 자연수로 바꿔줄 겁니다. 소수를 자연수로 만들려면 무엇을 곱해야 되나요? 근데 소수점을 이동해야 되니까 한 칸 이동하는 거면 곱하기 십, 두 칸 이동하는 거면 곱하기 백을 해야 되겠죠? 자, 전항에 곱하기 십을 합니다. 그러면 십사가 되고 똑같이 후항에도 곱하기 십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육십삼이 돼서 십사 대 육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사용한 비의 성질은 전항과 후항에 십을 곱해서 자연수로 만들었다. 자, 이렇게 자연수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낸다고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비를 비율로 바꾸면 분수로 나타낸다고 했죠? 그러면 육십삼 분의 십사라고 나타낼 수 있죠. 자, 여러분은 이 분수를 보면 무엇이 하고 싶어지나요? 선생님은 약분이 하고 싶어집니다. 칠로 나누면 구, 육십삼이니까 구분의 이. 이렇게 약분이 하고 싶어지는데요. 우리 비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약분처럼 더 간단한 자연수로 바꿔줍니다. 아래를 볼까요? 위에서 나타낸 자연수의 비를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고 나타낸 방법을 말해보세요. 자, 우리가 구한 여기 있는 것을 여기다가 써줍시다. 십사 대 육십삼. 자, 우리가 약분하는 것처럼 나눠주려면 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로 나눠줘야 합니다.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얼마일까요? 네, 둘 다 칠이니까 칠로 나눠줘야겠습니다. 전항을 칠로 나누면 십사 나누기 칠은 이고 또 육십삼 나누기 칠은 구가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사 대 육 점 삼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최종적으로 이 대 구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에서 사용한 방법은 전항과 후항에 무엇으로 나눴죠? 최대 공약수인 칠로 나누었다. 후항에
최대 공약수인 칠로 나누었다.
네, 이렇게 소수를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먼저 십 또는 백 또는 천을 곱해서 자연수로 만들어주고 이게 약분이 가능하다, 공통된 약수가 있다 하면 그 약수로 나눠주면 어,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옆으로 넘겨볼까요? 칠십오 쪽 이 번 연수가 찰흙으로 만들기를 했습니다. 전체의 삼분의 일을 사용하여 꽃병을 만들고 전체의 사분의 일을 사용하여 꽃을 만들었습니다. 꽃병을 만든 찰흙량과 꽃을 만든 찰흙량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봅시다. 첫 번째, 전체 찰흙 중 꽃병을 만든 찰흙량과 꽃을 만든 찰흙량의 비를 구해보세요. 자, 뭐뭐에 대한이라는 말이 없으니까 그냥 순서대로 앞에 있는 게 비교하는 양, 뒤에 있는 게 기준량이 되겠네요. 꽃병을 만든 것은 전체의 삼분의 일 대 사분의 일. 이렇게 분수로도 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비의 성질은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이 같다는 거니까 삼분의 일 대 사분의 일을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항과 후항에다가 얼마를 곱해줘야 할까요? 네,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를 곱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이를 하면 얼마가 될까요? 네, 약분해서 사 대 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한 방법은 여기다 써볼게요.
분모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를 전항과 후항에 곱한다. 네, 이렇게 해서 자연수의 비로 만들었습니다.
네, 분수에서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자연수로 어, 만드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분수와 소수의 비가 섞여 있는 문제입니다. 영 점 팔 대 오분의 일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 텐데요. 첫 번째, 후항을 소수로 바꾸어 나타내어 볼까요? 자, 얘를 소수로 바꿔보고, 두 번째, 전항을 분수로 바꾸어 나타내어 볼까요? 네, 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후항을 소수로 바꾸는 방법에서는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오분의 일을 소수로 만드는 거죠. 오분의 일을 소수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분수를 소수로 바꾸려면 분모가 십 또는 백 또는 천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분모가 십인 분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분모와 분자에다가
이를 곱해서
십분의 이, 그러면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영 점 팔 대 영 점 이가 됐습니다. 그럼 이거를 우리가 이번엔 자연수의 비로 바꿔볼게요. 자연수의 비로. 그러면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전항과 후항에다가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 대 이 이렇게 구했네요. 자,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간단하니까 약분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팔 대 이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한 번 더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전항과 후항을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인 이로 나눠줄게요. 나누면 팔 나누기 이는 사, 이 나누기 이는 일 이 되니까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사 대 일이다. 이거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영 점 팔 대 오분의 일은 사 대 일과 같다. 자, 이번에는 전항을 분수로 바꾸어서 한번 해볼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영 점 팔을 분수로 바꿔봅시다. 자, 소수 한 자릿수는 분수로 나타내면 분모가 몇인 분수인가요? 분모가 십인 분수가 되겠죠? 십분의 팔. 그러면 이제 십분의 팔 대 오분의 일. 자, 이거를 자연수의 비로 나타냅니다.
그러려면 전항과 후항에다가 두 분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준다고 했죠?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곱하기 십. 여기도 곱하기 십을 해줍니다. 그러면 약분돼서 팔 대 약분돼서 이가 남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이 아니죠? 팔 대 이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꿔주면, 네, 나누기 이를 해주면 팔 나누기 이는 사, 이 나누기 이는 일. 그래서 결과적으로 B는 사 대 일이 되겠습니다. 네, 영 점 팔 대 오분의 일을 어, 소수로 모두 바꾸던 분수로 모두 바꾸던 그 비율은 어떻습니까? 같습니다. 자, 밑에 볼게요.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하고 알게 된 것을 말해보세요. 네, 이렇게 두 가지로 해도 B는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 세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별표 세 개를 쳐보세요. 자, 첫 번째, 소수의 비를 자연수의 비로 바꾸려면 어떻게 했나요? 네, 여기 보면 어, 곱하기 십을 해서 만들었고, 만약에 소수 두 자리면 곱하기 백을 해야 되겠죠?
곱하기 십, 곱하기 백 또는 곱하기 천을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수의 비를 자연수의 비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여기 위에 보니까 분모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를 전항과 후항에 곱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전항과 후항에 곱한다. 네, 전항과 후항에를 모두 공통적으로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요. 자연수의 비를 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네, 앞에 했던 것을 보시면 전항과 후항의 최대 공약수로 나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만들려면 두 수의 최대 공약수로 나눈다 라고 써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수나 분수를 자연수의 비, 또 간단한 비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하신 분은 수학 익힘책 오십, 오십일 쪽을 풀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